이거 어떻게 해야 돼, 민호야? 어, 민호가 한번 해봐. 어, 빨리 빼봐. 어? <laughs> 어, 그래. 민호가 빨리 빼봐. 이거 어떻게 빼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빼야 돼, 이거? 어? 어떻게 빼야 돼, 민호야? 아이고, 어, 이거 어떻게 빼야 돼? 빨리 빼줘, 민호야. 어? 아이고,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고. 어? 아, 왜 짜증나? 어떻게 빼야 돼, 민호야? 어? 아, 이거 던져버리면 어떡해. 어? 민호야, 그거 빨리 빼줘. <laughs> 다시 들어가 버렸어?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손이 아파. 아이고, 이제. 빨리 빼줘, 민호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안 할 거야? 어? 아빠가 빼줄까, 민호야? 어? 아빠가 빼줄게. 어, 알았어. 자, 퓨! 우와! 빠졌다! <laughs> 빠졌다! 다시 넣어볼 거지, 너? <laughs> 한번 넣어봐, 민호가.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어? <laughs> 그렇지! 또 빼봐. 민호야, 한번 빼봐. 아! 안 빠지지? 어? 근데 아빠는 어떻게 뺐을까, 민호야? 어? 민호야, 아빠는 어떻게 뺐을까? 아이고, 손이 아파. 어. 아, 손이 아파. 어. 아이, 던져버려. 아이, 던져버려. 어. 어. 그거 빼줘? 아빠 빼줘? 민호, 아빠 빼줘? 아빠 빼줄게. 봐봐. 민호야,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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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민호야, 빠졌다. 어. <laughs> 너 거기다 또 다시 넣을 거지. 어? 와, 들어갔네? 이거, 어. 됐어. 이제 민호가 또 빼볼 거야? 어? <laughs> 아, 또 던져버려. 어떻게 빼야 될까, 민호야? 어?
아빠 아까 어떻게 뺐지, 민호야? 어? 민호야, 아빠가 아까 어떻게 뺐었지? 아빠가 아까 어떻게 뺐었을까요? 어? 그렇지! 그걸 열고 손은 들어갔는데 빨리. <laughs> 손이 아파. 손이 아파. 어. 아이고, 손이 아프지, 그지? 어, 어, 어. 봐봐, 민호야. 아빠가 밀어봐, 여기서. 뽁! <laughs> 오, 됐다! 민호야, 뺐는데 왜 다시 넣어? <laughs> 아!